왔다, 왔다. 아까 저 루돌프 같이 한 사람 아니야? 내가 할 게 없어. 설거지 제가 할게요, 성님. 막내가 해야죠, 이거는. 아, 제가 할게요. 저기 빠져 계세요, 좀. 이거 마시멜로우도 내가 올려놓자. 설거지거리 온다. 내가 해야 돼. 셰프, 제가 할게요, 셰프. 그 다음에 초콜릿도 올려. 음식이 너무 늦게 나가는데 손님 화났어요. 컵이 없어. 컵, 컵, 컵. 저 오른쪽에 너무 할 일이 많다. 와, 우리 셰프 저기 막 정리해놓은 거 봐. 미쳤다. 설거지까지 도와줘. 와, 알아서 다 하시네, 이거. 16초? 이제 나머지 다 나가면 되겠다. 저거 두 잔 나가면 돼요. 나가면 돼. 5초, 5초, 5초. 나이스. 마지막. 오, 따봉. 잘하셨습니다. 4. 왼쪽 헤어리에 고기를 다져서 저기다 보내줘야 되는데, 오케이, 확인. 이거 재밌나? 셰프! <laughs> 알았어요, 알았어. 드릴게. 잠깐만. 아, 햄버거빵! 햄버거 빵을 안 드렸네, 지송. 햄버거의 빵이 제일 중요한데. 비켜. 아, 비켜, 씨! 토마토 썰어서 던지셈. 아, 파인애플 썰어야 되는구나. 나 어디다 던졌냐, 토마토? 일단 던져놔. 어디다 던져? <laughs> 아, 설거지, 설거지, 비켜, 비켜. 내가 설거지 할게. 여기는 설거지 물총으로 합니다. 저희 식당에서는 물총으로 설거지해요.
배탈 안 난 게 천만 다행이에요, 진짜로.
깨끗하죠? 고기 탑니다. 지금, 정신 안 차려, 허스키. 빨리 정신 차려. 그 다음 뭐야? 호이! 아, 설거지, 설거지. 알았어, 셰프. 치. <laughs> 기다리고 있는 거 봐. 역시 나 일 잘한다. 알아서 딱딱 해주죠. 더블 패티도 하나 더 나가야 되고. 호이! 와, 저 봤어? 우리 셰프 고기 받는 거 봤어? 아, 파인애플! 죄송해요! 지금 나가요! <laughs> 와, 우리 함 뭐야. 지렸다, 저기. 토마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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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마토. 여기요!
잘하셨습니다. 저 루돌프가 메인 셰프야. 식기세척기 살 생각 없어요, 셰프? 잠깐만. 블루베리 타르트 나가야 되는데 이거 구워야 되거든요. 구워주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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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구워주세요. 헉! 밀가루 2개 넣었다. 죄송해요. 어떡해. 버렸어. 아유, 죄송해요. 제 알바비에서 까세요. 아, 어떡해. 죄송합니다. 화났다. 지금 늦게 나가서. 어떡해. 쓰레기통에 버렸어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욕한다. 우리 셰프 욕한다. 아, 체리 넣, 밀가루 2개 넣었냐, 누가. 이거 저 아니에요. 그거 저 아니에요. 그거 제가 한 거 아니에요. 저기, 저기, 저기. 아까 노란, 저. 노란 애가 있어요. <laughs> 그냥 빠져있자. <laughs> 아, 우리 셰프 욕하는 거 봐, 어떡해. 아, 제가 할게요, 선배님. 가세요. <laughs> 썰어드림, 썰어드림, 썰어드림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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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블루베리 또 썰어야 되네. 오케이. 아, 죄송. 아, 우리 그래도 칭찬해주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중국 요리네요. 우리 셰프 업종 바꿨어요. 별 하나 나와가지고. 이 버튼은 뭐야? 이거 한번 눌러봐도 돼요? 아, 이 버튼으로 바꾸는 거구나. 선배님 그거 내려놓으세요. 내가 할게요. 내려놓을게요. 아니, 내려놓을게요. <laughs> 제가 할게요, 제가. 가세요, 가세요. 할 일 하세요. 그렇지. 그거 내려놔, 내려놔. 선배님, 그거 내려놔. 오케이, 됐다. 이거 나가면 돼. 그 다음에, 이것도 제가 나갈게요. 아, 아니, 가세요, 가세요. 할 일 하세요. 내가 할게. 아, 네, 할 일 하라고요. 아, 나 혼나. 이제 집합이야. 나 큰일 났어. 끝나고 오늘. 여기, 여기, 네. 저 선배님 방금 째려보는 거 봤지? 와, 씨. 접시 빨리 안 가져왔다고 째려보는 거 보소. 이 게임이 채팅이 없는 이유입니다. 설거지 왜 이렇게 많아? 저기 식기세척기 하나 사면 안 돼요?
막내야, 끝나고 사내무실로 와라.
<laughs> 저 오늘부로 그만두겠습니다. 아, 욕한다. 큰일 났다. 아, 셰프 화났다. 큰일 났다. 네네네. 아, 설거지 제가 할게. 설거지 내가, 네네네. 그래서 화났다, 화났다. 아! 그래, 됐어. 업종 바꾸고 별 2개 됐어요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나갔다! 아, 저 끈기 없는 녀석. 그만두는 거 보소. 우리 직원 구합니다. 일단 최저시급 맞춰주고요. 4대 보험 되고. 네, 약간 이제 텃세가 있을 수도 있어요. 내가 이제 선배님 된다.
아, 이거 얼마나 착해요, 우리 셰프님. 한 명 안 오나? 저 막내 좀 벗어나고 싶은데 이러면 내가 할 일이 더 많아지는데 큰일 났네. 미국식 햄버거, 포테이토, 어니언. 접시가 어딨죠? 아, 여기 쟁반이네? 이거 바닥에 떨어졌는데 그냥 나가도 돼요? 아, 몰라. 잠깐. 튀김, 나. 아, 이거 포테이토? 그 다음 potato, yes. 치즈, 아, 이거 어디지? 아닌데? 양파 아닌데? 이거 설거지, 아, 그냥 설거지 할게요, 저. 셰프님, 저 사실 레시피 못 외웠어요. 죄송해요. 저거 타는데요. 감자튀김 타요. 그래. 잠깐.
전 다시는 안 와요, 여기.
아니, 이거 누가 햄버거를 왜 여기다 올려놨어? 아, 나 설거지, 아이, 가세요. 그거, 볼일 보세요. 아이, 아, 제가 할게요. 아, 내일까지, 나 잘릴 것 같아. 치즈, 치즈, 치즈. 아, 죄송해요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이거 나가야 돼. 4개짜리 나가야 돼. 비켜, 비켜, 비켜. 이거, 아. 우리 빨리 별 삼성 가야 되는데. 큰일 났다. 화났다. 아무 말 안 해. 아, 우리 지선배 화났어. 아무 말 안 해. 어떡해?
체험하시는 게 나아.